안녕하세요. 소비시대입니다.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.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이 제품은 위닉스 뽀송 제습기 십이 리터 디엑스티 백이십 엠피케이입니다. 이 제습기는 일일 최대 십이 리터의 제습량을 자랑하며 물통 용량은 삼 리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연속 배수 기능이 있어 장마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죠. 이동이 편리한 바퀴가 달려 있어 원하는 곳으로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. 소비 전력은 삼백십오 와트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삼 등급이며 크기는 컴팩트하게 삼백육십이 곱하기 이백오십칠 곱하기 오백구십 밀리미터입니다. 제조국은 대한민국으로 제습 성능이 뛰어나 자취생이나 습기가 많은 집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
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이 제품은 제니퍼룸 마카롱 제습기 십이 리터 디에이치 이천일 피엘입니다. 이 제습기는 최대 삼십 제곱미터의 사용 면적을 커버하며 일일 제습량은 칠 리터로 상당히 효율적입니다. 용량은 이 리터로 설계되어 있어 연속 배수 기능도 지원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디자인 또한 매력적인데요. 아기자기한 마카롱 형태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이동이 쉽고 소음도 적당해 사용 시 불편함이 없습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오 등급으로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괜찮습니다. 겨울철에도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, 특히 곰팡이가 걱정되는 공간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네요.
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이 제품은 듀플렉스 제습기 십일 리터 디십일입니다. 이 제품은 일일 제습량이 십일 리터로 이 리터의 물통을 갖추고 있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. 바퀴가 있어 이동도 간편하며 소비 전력은 백팔십 와트로 에너지 효율 등급은 삼 등급입니다. 특히 위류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마철에도 빨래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실용성이 뛰어나며 습도 조절 기능과 함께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. 고온 다습한 여름철에 유용한 듀플렉스 제습기 추천드립니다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